가을 전어가 왜 맛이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리고 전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은 어디죠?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전어는 청어과에 속하는 물고기로서 서식장소는 수심이 30m 이내 얕은 연안이므로 주로 서해안과 남해안에 서식하고 있으며 겨울에는 남쪽에서 월동하고 4, 6월에 난류를 타고 북상한다. 여름에는 남서해안 연근해의 각종 플랑크톤과 유기물 등을 섭취하는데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월동을 위해 다시 남쪽으로 내려간다. 이때의 전어는 몸길이가 20cm 정도로 자라 가장 영양가 풍부하고 맛이 좋게 된다. 남쪽 바다에서 다 자란 전어가 9월 중순부터 잡히기 시작해서 12월까지 잡히는데 가장 맛이 좋을 때가 10월이며 그래서 가을 전어는 10월 전어라고도 한다. 전어가 많이 잡히는 곳은 광양, 고흥, 보성 등 전남 남쪽 해안이다. 광양에서는 전어축제도 열고 있다. 우리나라 속담 중 가을 전어는 깨가 서말이라는 말도 있고 집 나간 며느리가 전어 굽는 냄새에 돌아온다는 말도 있듯이 전어는 가을 전어의 맛을 제일로 치며 그중 10월에 전남 남해안 지역에서 잡히는 전어의 맛이 최고이다. 가을에는 전어의 지방질이 다른 철에 비해 최고 3배나 더 많아 그 고소한 맛이 절정에 달한다. 전어를 먹는 방법은 회로 먹는 것, 무침으로 먹는 것, 구워서 먹는 방법이 있는데 회로 먹을 때는 비늘만 벗긴 뒤 몇 재로 두뻑두뻑 회를 썰어 된장과 고추, 마늘을 곁들여 상추쌈을 싸서 먹는 것이 가장 좋은데 씹을수록 고소해지는 뒷맛은 깊고 은은하다. 이 전어도 막걸리와 궁합이 잘 맞는다. 막걸리 한 사발에 전어의 상추쌈을 한 입 베어 먹으면 그 맛은 옆 사람이 죽어도 모를 정도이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